저부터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이번에 이렇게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콘서트 첫날이 왔잖아요. <laughs> 음, 처음에 발표됐을 때부터 다이브도 정말 기대 많이 했었을 거고, 저희도 진짜 연습하면서 다이브가 이거 하면서 얼마나 좋아할지 항상 상상하고 멤버들이랑 장난치면서도 계속 준비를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일단 시간이 몇 분이나 말하는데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. <laughs> 그쵸? 다이브도 그쵸? 근데 그만큼 저희가 즐거웠다는 뜻인 거예요, 그러면. 그러니까 <laughs> 저희 오늘 이제 시작이잖아요. 근데 또 이렇게 즐거웠다는 건 좋은 시작이었으니까 앞으로 저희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또 제가 자주 떠는데 이번에도 엄청 떨었었거든요. 한 오 분 전에 아 어떡하지, 원영이 어떡하지 나 이렇게 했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올라가는데 딱 I am 시작하고 나서 다이브의 호, 호응? 맞아요, 호응. 호응이 진짜 큰 거예요. 진짜 여기 서울에서 제일 큰 소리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쵸? 다이브가 정말 저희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니까 이렇게 나도 긴장이 잘 풀리고 오늘 하루 재밌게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이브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저희 잘 부탁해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또 내일은 비욘드 라이브로도 같이 하니까 꼭 봐주세요. 알겠죠? 뿅! 감사합니다. <laughs>